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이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창세기부터 그 구약의 39권, 그 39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창세기에는 하나님의 창조와 타락과 그리고 특별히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또한 그의 후손 그 요셉의 이야기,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나타내는 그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이제 애굽 땅으로 들어가는 거로 해서 창세기가 끝을 맺습니다. 출애굽기는 그 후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번성하여서 이제 200만의 그 하나님의 군대를 이르렀을 때 그 400년의 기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저들을 이제 광야로 인도해 내시는 그러한 출애굽을 기록했고요. 또한 레위기는 이제 그 광야 여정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이제 율법과 절기와 제사법들을 통하여서 이제 지도하는 책이고, 또한 민수기는 숫자를 쉬었다 해서 민수기인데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한번, 또한 그 요단강을 건너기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두 번의 숫자를 세었으므로 민수기인데, 이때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어떻게 저들이 그 종된 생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살아야 하는 그러한 교훈과 훈계를 주는 책입니다. 신명기는 이제 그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두고 모세가 이제 고별사를 하는데 신명기의 신자는 매운 신으로서 아주 호되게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러한 교훈으로 이제 신명기가 끝을 맺습니다. 네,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가 떠난 후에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에 들어갑니다. 그 후에 토지 분배를 하며 이제 가나안 정착에 힘을 씁니다. 사사기는 이제 가나안 정착을 해서 그 지도자가 없었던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그 400년 기간 동안에 12명의 사사를 세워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지도하시는데, 이때 활약했던 그 사사들이 옷니엘, 드보라, 입다, 삼손, 기드온 등등의 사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룻기가 등장하는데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이방 여인 룻도 사랑했으며 또한 라합을 들어서 또한 사용도 하셨고 또 그 동방의 의인이라는 욥을 들어서도 사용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온 열방의 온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룻기를 통하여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무엘 상하에서는 왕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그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제 이스라엘의 왕정 정치가 시작이 되게 하십니다. 열왕기상은 이제 솔로몬으로부터 해서 솔로몬의 불순종으로 해서 931년에 르호보암 때 이제 남과 북이 이제 갈라지는 비극을 맞이하는데, 북이스라엘은 이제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586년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며 포로로 이제 끌려가는 이야기로 열왕기 상하가 이제 끝을 맺습니다. 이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를 이제 다시 재집필한 것이 역대 상하인데, 이 역대 상하는 그 유다 지파의 왕조의 입각해서 재필을 했음으로 말미암아 네, 남유다의 치중을 했습니다. 또한 그 이제 그 포로 생활이 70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에스라가 이제 1, 2차 포로 귀환을 그 백성들을 포로 귀환해서 이제 그 성전을 재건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3차로 포로 귀환에 돌아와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그 에스더는 이제 남아있는 그 포로의 파사에 남아있는 그 유다 백성들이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처해 있을 때 왕비가 되어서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 하며 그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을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해내는 책입니다. 이와 같이 모세 오경과 역사서를 지나서 이제 시가서가 시작이 되는데 욥기 동방의 의인이었지만 저가 많은 고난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배움나이다 하는 고백으로 말미암아 고난의 유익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편은 찬양과 감사와 또한 회개와 이러한 찬미의 시가 담겨진 책입니다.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하나님 없는 삶이 얼마나 헛되고 헛된 것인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가서는 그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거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제 17권의 선지서가 등장하는데 먼저 이사야가 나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고 예언을 했으며, 또한 40장에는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를 언급하면서 세례 요한의 등장할 것까지도 예언을 했습니다. 53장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을 받으시고 고난 받으실 것을 증거했으며, 이사야서는 특별히 66장까지 있는데 이것은 성경 66권을 이렇게 성경 66권을 66장에 담은 것과 마찬가지로 마지막 장 그 66장과 65장과 66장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예레미야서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의 선지자였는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그것을 계시를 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애굽과 손을 잡고 피신하려고 하는 것을 저지를 하지만, 네, 저들이 그 선지자들과 그러한 그 왕들이 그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자 눈물로 눈물로 호소하며 회개할 것을 촉구했던 그 예레미야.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를 예레미야의 눈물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 후에 이제 포로 생활 중에 에스겔과 다니엘이 이제 선지자로 활동을 하는데, 네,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의 자손이요, 다니엘은 왕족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이제 성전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군대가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군대가 회복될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족이므로 저는 느부갓네살의 꿈속에 나타났던 그 금신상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네, 그 금신상은 곧 그 바벨론을 지칭을 하는데 뜨인 돌이 나와서 그 바벨론을 이렇게 무너뜨리는데 그것은 계시록에 기록된 대로 이 뜨인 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 바벨론아, 큰 성 바벨론아 내가 멸망을 하였도다 하는 계시록의 그 말씀과 같이 이제 다니엘이 그러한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선지서 12권이 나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했습니다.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을 사랑하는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요엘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예언하시면서 이 마지막 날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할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제 아모스는 뽕나무 재배자였는데 저가 하나님의 콜링을 받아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제 선포하게 됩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과 그 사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제 선포를 합니다. 이제 오바댜는 이제 에돔의 멸망을 예고하는데 에돔은 이스라엘의 그 행보를 너무나 많이 방해를 하고 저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힌 나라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에돔의 멸망을 이제 예언하고 계십니다.
요나서는 이제 그 니느웨 성에 하룻길을 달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회개를 촉구함으로 말미암아 니느웨 성에 12만 명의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그 미가서는 5장 2절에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을 증거했으며 그는 또한 6장 8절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였는데 하나님의 선하심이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동행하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훔은 이제 그 니느웨 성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나는 오직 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을, 그러므로 말미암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하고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스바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학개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더디하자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들어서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인데 너희는 왜 나의 성전 짓기를 게을리하냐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재촉을 하셨습니다. 이제 스가랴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말라기서는 이 말라기서에서는 이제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였나이까 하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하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말라기서는 그 세례 요한의 등장을 예고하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확증이 되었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 구약 선지자들의 모든 예언의 성취가 되었음을 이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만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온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더욱더욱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구약을 통하여서도 이렇게 구구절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 속에 믿음이 없어 사랑하지 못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고 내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내 형제를 내 몸같이 품고 받아들이며 내 이웃의 짐을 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풍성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